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예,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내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완전히 행한다 라는 것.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의미를 우리는 잘 해석해야만이 바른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한다. 사람이 완전히 행한다라고 하는 것을 흠없는 인생의 모습으로 생각한다면 거기에는 엄청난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그 대표적인 그 사람이 누구냐? 바리새인이죠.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모습을 완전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지적을 하십니까? 회칠한 무덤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라. 그 속이 썩어서 냄새가 나는 사람들이라고 지적하시고 책망하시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흠없는 자로 완전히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은 거짓 위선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고 하는 의미가 흠없는 인생이 되라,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을 바리새인의 모습을 통하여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행하라는 것은 역설적으로 자기 자신의 모습 그대로, 문제가 있으면 문제 있는 그대로, 부족함이 있으면 부족함이 있는 모습 그대로 완전히 그대로 드러내라고 하는 그런 뜻을 여기에서 나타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꾸밈이 없이 자기 자신을 그대로 완전하게 드러내는 사람, 그 인생 속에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그를 번성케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의미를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계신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가장 큰 죄악이 뭐냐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을 불신하는 거. 불신의 의미 속에서는 하나님을 어떻습니까? 우리가 기만하고 속이는 그릇됨의 모습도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내 모습 그대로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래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쓸만한 사람이야. 자기 모습을 꾸미고 살아가는 그 존재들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바라볼 때 가능성이 없다 하는 이야기인 거예요. 오늘 많은 신앙인들이 어떤 모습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기 모습을 꾸미면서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위선적인 모습을 안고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겉으로 드러난 삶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내적인 모습을 보면 너무나 다른 모습 가운데 머물러 있는 모습들. 그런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절박한 마음을 갖고 나아가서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붙잡아 주세요. 나를 치유해 주세요. 나를 변화시켜 주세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처럼 어떤 기도를 드립니까? 나는 십일조를 했습니다. 나는 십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어떤 측면 속에서는 나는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불신앙의 모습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그런 인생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을 향하여서 내가 온 목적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문제점을 안고 있는 자기 자신을, 그릇됨을 안고 있는 자기 자신을, 부족함을 안고 있는 자기 자신을 그대로 드러내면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주님을 찾는 자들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그 인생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모습을 완전하게 드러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자기 행동을 완전한 모습으로 꾸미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자기 모습을 꾸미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내일의 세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내 모습 그대로 주 받아 주옵소서라고 찬양하며 기도했던 그 시인처럼 완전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를 드러내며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모습을 완전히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